오늘은 에이다에 대한 얘기를 한번 조금 더 해드릴까 합니다. 시장의 변동성이 좀 있었지만 에이다 역시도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. 변동성이란 건 어떻게 보면 코인판에서 숙명적인 부분, 그리고 투자 자산에서는 정말 자연스러운 부분인데, 최근 에이다에 대한 여러가지 소식과 함께 앞으로에 대한 방향성 한번 짚어보도록 하죠. 오늘 한 10% 정도 오르면서 에이다는 800원 선을 다시금 회복하는 모습입니다. 여전히 좀 더 높은 구간을 갈 거란 건 믿어 의심치 않지만 아직 위에 계신 분이나 아직 다른 코인들 챙겨보신 분들이라면 이런 코인들의 변동성을 잘 활용하셔서 다음 투자에 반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봉으로 보셔도 어느 정도 바닥권을 다지고 올라오는 모습, 그리고 바닥권을 다질 때 소위 말해 거래량이 터진 모습이 꽤나 긍정적인 모습인데요. 물론 암호화폐 전반적인 상승에서 몇몇 코인들이 좀 더 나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도 있지만 하드포크에 대한 부분이나 히드라 프로젝트 같은 여러가지 프로젝트들이 더해지면서 이 부분이 계속해서 부각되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. 포인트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린다면 6월에 바질 하드포크에 대한 부분으로 카르다노의 레이어 1이 속도가 개선이 되었는데, 그런 부분에서 일반적인 투자자들 뿐만 아니라 사이즈가 크신 고래들도 이 부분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고요. 우리가 알고 있는 히드라 프로젝트가 아직도 시간이 좀 필요한 부분이고, 그러한 시간 속에서 이 속도감이 저하될 수 있는 건 분명 사실이지만, 저는 이번에 바질 하드포크는 이전 하드포크보다 훨씬 더 진보된 상황이 분명하다. transaction 처리에 대한 부분, 문제점에 대한 부분, 이더리움을 이제 좀 벗어나야 되지 않냐, 이제 탈 이더에 대한 여러 가지 좀 의견들이 더해지면서 에이다가 정말 충분히 좋은 대안일 수 있다 생각되고 있고요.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다른 플랫폼 코인들, 이전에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속도를 기반으로 했지만 안정성을 잡지 못했었고, 아발란체도 조금 더 내용이 필요하다는 걸 상기해본다면 비트코인의 어느 정도 상징적인 부분, 그리고 이더리움의 확장적인 부분이 결합된 새로운 3세대의 대표적인 코인인 에이다가 저는 조금 더 갈 수 있다 판단되고 있고, 그리고 조금 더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이 부분 가격에서도 아직까지도 긍정적인 포인트를 유지한다 말씀드릴 것 같고요. 에이다에 대한 추가적인 투자 아이디어나 아니면 다른 바닥권에 있는 코인에 대한 투자적인 아이디어도 저희가 꾸준히 내용 챙겨드리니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에이다 투자하신 분들 잘 챙겨보시고 내용 더 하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투자 아이디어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